경기를 지켜본 수많은 축구 팬들은 손흥민의 프리킥 능력이 이제는 단순히 뛰어난 수준을 넘어 명실공히 세계 최고 클래스라고 평가하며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경기 종료를 얼마 남기지 않은 극도로 부담스러운 순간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이 극한으로 몰린 상황에서도 정확히 골문 상단을 찌르는 완벽한 궤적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팬들은 몇 번을 돌려봐도 믿기 힘든 장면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활약이 아니라 경기 흐름을 혼자 바꿔놓은 결정적 역할에 가까웠습니다. 지금부터 그날의 경기 내용을 천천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경기가 열리기 전부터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시선은 오롯이 이 경기에 쏠려 있었습니다. 유럽 최고의 무대에서 각각 프리미어리그와 분데스리가를 대표하던 두 거물 손흥민과 토마스 밀러가 미국 땅에서 맞붙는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하나의 축제처럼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십삼 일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에서 밴쿠버 화이트캡스를 상대로 원정 경기를 치르는 쉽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엠엘에스 사무국은 경기 전 공식 홈페이지에 두 팀의 핵심 선수인 토마스 밀러와 손흥민을 비교한 분석 자료를 올리며 승부의 무게 중심이 밴쿠버 쪽으로 조금 더 기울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해당 분석은 팬들 사이에서 적지 않은 논란과 관심을 낳았죠. 엠엘에스 사무국의 설명에 따르면 손흥민이 합류하기 전 엘에이에프씨의 경기당 평균 득점은 일 점 육육 골이었으나 손흥민이 팀에 완전히 녹아든 시즌 말에는 무려 이 점 영구 골까지 상승했습니다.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진 변화였지만 밴쿠버의 홈 경기라는 점과 엘에이에프씨의 공수 밸런스가 다소 흔들려 있다는 지적을 근거로 전문가 다수는 결국 밴쿠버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밴쿠버가 정규 시즌 동안 홈에서 보여준 압도적 전적과 토마스 밀러의 플레이오프 경험이 큰 변수로 작용할 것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다른 의견도 존재했습니다. 미국 스포츠 전문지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오히려 엘에이에프씨가 승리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 매체는 특히 밀러의 득점 중 다섯 골이 피케이였다는 점을 강조하며 필드골 기준으로는 손흥민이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큰 경기에서는 결국 결정적 한방이 중요하며 그 역할을 해낼 선수는 손흥민일 것이라는 평가였습니다. 손흥민과 밀러의 과거 맞대결 기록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토트넘과 바이에른 뮌헨이 맞붙은 여러 경기에서 손흥민은 밀러에게 일 승 이 무 육 패라는 다소 불리한 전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유일한 승리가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의 카잔의 기적이라는 점에서 팬들은 큰 경기에서 터지는 손흥민의 저력을 다시금 기대했습니다. 경기 시작을 앞두고 엘에이에프씨 체룬돌로 감독은 밀러는 경기를 굉장히 잘 이해하는 선수지만 손흥민은 우리 엘에이에프씨를 더 좋게 만들었다며 자신의 에이스에 대한 절대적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막상 경기의 초반 흐름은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에게 공격이 깔끔하게 전달되지 않았고 중원에서의 연결도 끊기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밴쿠버가 점유율 육십육 퍼센트를 가져가며 엘에이에프씨를 완전히 압도했고 엘에이에프씨는 전반 내내 단 한 번의 슈팅조차 기록하지 못하는 굴욕을 당했습니다. 그 사이 밴쿠버는 전반 삼십팔 분 골키퍼 타카오카 요헤이가 단 한 번의 길게 투입된 롱패스를 통해 효과적으로 엘에이에프씨의 뒷공간을 공략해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엠마누엘 사비가 절묘한 칩슛으로 연결한 이 골에 홈팬들의 함성은 경기장을 뒤흔들었고 엘에이에프씨 선수들은 잠시 완전히 밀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진 장면에서 문제는 더 커졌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마지막 순간 마티아스 라보르다가 추가골을 터뜨리며 점수는 순식간에 이 대 영으로 벌어졌습니다. 전반전을 마치며 요리스가 상대의 슈팅을 정확하게 처리하지 못해 또 한 골을 내준 것이었습니다. 순식간에 격차가 두 골로 늘어나자 팬들과 해설진은 이대로 경기가 끝나는 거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고 손흥민에게 볼이 거의 가지 않는다며 아쉬움을 드러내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한국 팬들은 새벽부터 경기를 지켜보며 안타까워했고 일부는 원정이라는 핸디캡이 너무 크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분위기를 바꾼 건 결국 손흥민이었습니다. 후반 들어 엘에이에프씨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반과 달리 중원에서의 볼 배급이 원활해지기 시작했고 손흥민에게 공이 연결되는 빈도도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후반 첫 십 분 동안 엘에이에프씨는 무려 다섯 개의 슈팅을 쏟아부으며 공세를 강화했고 마침내 후반 육십 분경 상대 수비수 세 명이 강하게 압박하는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침착하게 각도를 만들어내며 슈팅을 시도했고 그 공은 골키퍼의 손을 스치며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한 골은 단순한 추격골이 아니라 완전히 끊어져 있던 엘에이에프씨의 분위기를 되살리는 결정적 장면이었습니다.
밴쿠버 홈팬들은 순간 조용해졌고 엘에이에프씨 벤치는 다시 살아나는 기운을 느꼈습니다. 한국의 팬들 역시 역시 손흥민이라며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밴쿠버 역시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수비 라인을 더욱 깊게 내리고 사실상 버티기 전략으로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경기는 이 대 일로 굳어지는 듯했고 홈팬들은 어느 정도 승리를 확신하며 벌써부터 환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종료 직전 경기장을 뒤흔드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이 분 부안가를 막던 밴쿠버 수비수 트리스탄 블랙먼이 거친 수비를 하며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엘에이에프씨는 박스 바로 바깥 절묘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모두가 여기서 손흥민이 넣으면 진짜 드라마라며 숨을 삼킬 정도였습니다. 한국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팬들은 제발 넣어줘라며 간절히 기도했고 현장의 엘에이에프씨 팬들도 마지막 희망을 손흥민에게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손흥민은 압박을 이겨내고 마치 기계처럼 정확한 궤적으로 공을 감아 올렸습니다. 공은 완벽한 포물선을 그리며 상단 왼쪽 모서리에 꽂혔고 경기는 순식간에 이 대 이 동점이 되어버렸습니다. 엘에이에프씨 벤치는 폭발적 환호로 뒤덮였고 밴쿠버 홈팬들은 충격에 숨을 못 쉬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국의 팬들은 새벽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에 환호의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이 정도 압박 속에서 저런 킥을 성공시키는 것은 월드클래스에서도 극히 소수만 가능한 일이라며 손흥민의 멘탈과 집중력을 극찬했습니다. 경기는 결국 연장으로 이어졌지만 손흥민은 햄스트링 통증으로 움직임이 크게 줄었고 일부 팬들은 교체가 필요하지 않냐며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체룬돌로 감독은 승부차기 상황을 고려해 손흥민을 끝까지 유지했습니다. 연장전 동안 엘에이에프씨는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일방적인 공세를 펼쳤지만 결정력이 아쉬웠습니다. 부안가의 슈팅이 골대를 연속으로 맞고 나오는 등 아깝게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결국 승부는 승부차기로 넘어갔습니다. 첫 번째 키커로 나선 손흥민, 그러나 그의 슛은 골대를 맞고 나왔고 이후 델가도까지 실축하며 엘에이에프씨는 승부차기에서 삼 대 사로 패해 결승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패배는 내 책임입니다.
And uh, loving these moments, and I always want to step up for the teams and uh, you know just um,
내년에 다시 도전하겠습니다라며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였고 많은 팬들은 손흥민이 아니었으면 연장조차 못 갔을 경기라며 아쉬움과 동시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